그러니까.
아, 너무 감사하죠.
그렇죠.
예.
자, 노래 한번 배워봅시다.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이라면 웃자라 웃자 웃고 삽시다. 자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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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요? 시작.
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, 그러니까 어차피에서 어에서 차자, 치읓자 발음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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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자 밑에 다 갖다 받치면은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이라 그냥 편하게 그냥 책 읽듯이 갑니다.
아. 아, 편하게.
시작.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이라면 많이 해보셨잖아요. 그래서 첫음에 어, 강을 주시는 걸 워낙 잘하고 계시니까 지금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.
응. 아. 아, 그래요?
시, 자, 시작.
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이라면.
이 노래, 이 노래 부르시면 잘 부르, 이, 이 노래를 타이틀로 가져가시면 대박 날 것 같은데 목소리하고 너무 잘 어울리신데?
아, 저 현숙 버전도 되고 또 뭐 저, 저, 서지호 버전도 되고 다 돼요.
네. 현숙 버전 한번 해주세요. 시작.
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이라면 올라 올라. <laughs> 네, 여기는 웃자라 웃자라네 웃자라.
웃자라, 웃자라. 예.